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손을 들고 왔습니다. 예, 제 손을 들고 왔는데요. 이 손가락에 보면은 이 방아쇠 손가락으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근데 이거 사실 이 질환에 대해서 원인들은 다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. 손가락이 이렇게 구부릴 때 딱 구부러지고, 그다음에 이 필 때 딱 펴지질 않고, 이게 다른 손가락을 이용해서 펴야 된다든지, 중요한 원인은 이게 이 힘줄이 있고요. 이 힘줄인데 힘줄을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막에 걸려 가지고 손가락이 안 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기존에 보통 선생님들은, 저도 옛날에 그랬고요. 다 이 부위에다가, 아픈 부위에다가 스테로이드 주사를 놨었거든요. 그러면 이게 상당히 효과가 꽤 좋아요. 그래서 이게 반응을 잘하는 분도 있는데, 근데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고 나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재발하거나 안 낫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부위를 이렇게 절개를 해가지고 수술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저희는 그렇게 치료하지 않고 이 부위를 다른 방법으로 치료해서 이렇게 좋아지는 케이스들을 보았고, 그 다음에 또 여기만 문제 생긴 게 아니고 사실은 손가락을 지배하는 것은 바로 팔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자기 팔 쪽에 있는 이 손을 지배하는 이 팔, 또 이 팔 안쪽, 이런 근육이나 이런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 손가락만 해결해서는 근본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으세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치료한 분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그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손가락이 예전에 그때 어떠셨었죠?
이거 구겨지지 않고요.
네, 네.
한 번 더 일하다 이렇게 딱 구겨지면 <laughs> 숨 넘어가는 것처럼 아파가지고 손을 또 펴놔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맘대로 해요.
따까닥 따까닥 소리 안 나.
안 나요.
아, 다행이시네.
그리고 가끔 가다 여기가 막 쑤시고 막 그렇더라고요.
예, 예.
그런 거 뭐 참으면 되겠죠, 뭐 그거는.
예, 그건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점점, 아직 치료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예, 예. 여기들이 좀 아프고. 그때 여기 맞았어요.
그렇죠. 그렇죠. 예, 좀 시간이 지나셔야 돼요.
예.
알겠습니다. 일단, 아, 다행이시네.
많이 좋아졌어요.
알겠습니다. 이런 분처럼, 이분도 지금 이분 저 손가락에 전혀 스테로이드를 안 썼거든요. 그리고 손가락에 스테로이드를 안 쓰고 손가락 이 인대를 갖다 해결해 줬어요. 이거 손가락 이 주변에 있는 인대들을 해결해 주고 힘줄 문제를 해결해 줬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이 손가락이 아주 좋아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손가락을 지배하는 것은 바로 팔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팔과 어깨 문제를 같이 해결해 줬을 때 이분이 좋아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손가락만 보지 말고 다른 어깨나 팔 문제도 같이 해결해 줬을 때 진정하게 환자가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